줄 알았으면 하리가 아니라 미국으로 가는 걸갈 거예요. 맞아. 너 아, 뭐 미국 가자고? 아니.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아니게 된다면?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가 우리가 아니게 된다니? 그러니까 저들이 미국인의 경력자를 원한다면 이그 새로운 경력들을 만들면 된다는 거야 새로운 이미지 메이킹. 새로운. 이... 소라가될 인물 없으면 만들면 돼넌 나머지 가공의 인물 신비에 쌓인 그 인물 경력이 많고 재능있는 미국인 우리의 사진 보여줄 다른 사람 자 미국 갑시다! 오케아! Yeah. 아나 무슨 말인지 뭐 아는 미국인이 있어? 아는 미국인 이 있었으면 좋겠다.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자는 거지. 그래서 우리그 다음에 프랑스 지부 조수가 되는 거고. 아 만들자고. 어. 그게 돼? 일단 이름부터 만들어보자. 음. 그 미국인들은 보통적으로 <laughs> 쓰는 이름이 뭐가 있죠? 제임스. 제임스 좀 별로인데. 나도 별로야. 음. 그럼 제임스 미스, 알버트, 알프레드, 로버트, 잭. 헤드. 아 로버트 좋다. 로버트. 로버트 좋아. 미국의 전설적인 사진 기자 이름은 로버트 성함. 카파, b 파로봇파그러니까카파는 카파. 헝가리말로 상어 이런 뜻이야그러니까상어 같은 사진이 g 로봇 b 파 로봇 k 파로파 So... No. 자, 해봅시다 로버트 카파. 그리고 이란입니다. 우리가 정말 유명해진 다음에 태상 사람들한테 밝히는 거야. 사실 로버트 카파 우리 둘이었어. 어떻게 되면 파리의 관중들들의 반응이 어떨까? <laughs> <너는> 나첫맞지겠지 <찌빠리겠지. 웃음>

사람 o I do. I do. I do. I do. I do. 그 do. I do. I do. I do. I do. 찾네. 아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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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최고의 사인기라니까